그러나 우리가 아무 말하지 않고 침묵하고 비겁하게 말을 하지 않으면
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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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산의 거룩한 방파제를 세우자!
내일 금요일 날
여기는 무안 성당문화예술관입니다. 거룩한 방파제 국토순례 무안선포식. 잠시 후 무안기독교연합회 홍호수단장님이 선포식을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그러나 우리가 아무 말하지 않고 침묵하고 비겁하게 말하지 않으면.
할렐루야. 아멘. 오늘 거룩한 방파제 제칠 차 국토순례 무안 선포식 오신 모든 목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다 함께 거룩한 방파제 일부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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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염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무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무안기독교연합회 공동회장이신 양영복 장로님께서 기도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의 삶에 빛을 주시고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불무공원에서 모여 거룩한 방파제와 함께 무안선포식을 갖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순례 기간 중에 동료 순례자들과 유대감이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교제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지 순례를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게 하시고 기간 동안 찬양과 예배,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도록 깨어있고 열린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이 땅의 전쟁과 기근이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목회자와 성도들이 악한 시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영을 부어 주옵소서. 무안 땅을 통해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옵시고 무안군의 교회가 연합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의 종 윤관석 목사님을 통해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 충만함이 넘치게 하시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게 하옵소서. 목회 여정에 늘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수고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방파제를 축복해 주시고 방파제 사역을 통해 주님 모실 길을 예비하게 하시며 순례의 여정을 잘 마치게 하사 아름다운 순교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무안군 기독교연합회 전임 회장님이신 윤관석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 십칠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허락하신 땅을 밟으며 기도하시는 제칠 차 거룩한 방파제 국토 순례단과 함께 모인 사랑하는 또 우리 모든 주의 백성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의 말씀으로 함께 빛나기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 나누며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땅이요, 하나님을 위해 순교의 피를 흘린 신앙의 선배들의 순결한 사랑이 묻은 그러한 거룩한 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지킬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사명을 가지고 땀과 눈물, 그리고 기회가 되면 피라도 흘려서 하나님을 위해 이 땅을 지켜야 합니다. 요즘같이 폭염, 폭우, 그야말로 어려운 이런 날씨 속에서도 여러분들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사랑과 열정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들을 선하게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질투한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주시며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게 하고 그래서 모든 백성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일어선 여러분들을 통해 창조 질서를 거스리는 이 시대의 백성들을 속죄하게 하시고 거룩한 구원을 베푸실 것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처럼 든든한 믿음을 가지고 시대를 지키는 성도들이 이 땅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제 아들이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캘리포니아에서 살았는데 하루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전, 그러니까 우리 손녀딸이 다섯 살 되던 해에 학교에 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아이에게 그림책을 한 권 주면서 가서 엄마나 아빠에게 읽어달라고 해라. 그래서 이 책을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제 며느리자 이 애기의 엄마인 우리 며느리가 소리를 내서 이제 책을 읽어줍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읽다가 갑자기 말문이 막히더랍니다. 그럼 도대체 이 책 내용이 뭐였냐? 내용을 보니까 어느 날 이 아이에게 백인 친구가 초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엄마만 두 명 있었습니다. 엄마만 둘이 있는 집에서 아이는 친구와 함께 즐겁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이번에는 흑인 친구의 초대를 받아서 놀러를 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아빠만 두 명이 있는 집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두 명 중 한 명인 아빠가 준비해온 간식을 맛있게 먹고 잘 놀았습니다. 책 내용이 그렇습니다. 뭡니까? 애기들을 애기 때부터 세뇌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세뇌 교육을 합니까? 다섯, 다섯 살밖에 안 먹은 이 아이들에게 동성애 부부도 정상 부부처럼 이렇게 산단다. 엄마만 둘인 집도 잘 살고 아빠만 둘이 있는 집도 즐겁게 놀 수 있고 재밌는 그림 공부도 할 수가 있단다. 이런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이들이 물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저 아프리카 어디에서 일어난 이야기가 아닙니다. 청교도의 나라요. 우리나라의 기독교를 전도했던 선교사를 파송했던 바로 미국의 현실인 것입니다. 왜 이렇게 미국이 이렇게 좋았던 미국이 이렇게 타락을 했느냐? 왜 이렇게 동성애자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런 세상이 되었느냐? 문제는 이 동성애자들이 우리나라에도 해마다 각 시마다 퀴어 축제라고 하는 축제를 벌립니다. 문제는 그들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내야 하는 성도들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소리를 내지 못하니까 그 아름다운 캘리포니아가 영적으로 이렇게 깊이 타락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전에 제가 나무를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인데 고무나무에 대한 추억이 생각이 났습니다. 고무나무, 저는 먼지도 많이 빨아들이고 그래서 이 나무를 참 좋아하는데 더 좋아하는 것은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더 좋아합니다. 하루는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이 고무나무 잎사귀가 하나 부러지는 사고가 생겼습니다. 잎이 부러졌으니 너덜너덜 별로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손끝으로 살짝만 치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까? 떼버릴까? 그런데 이걸 떼버리면 이 나무가 그야말로 보기가 싫게 되는 별로 좋지 않은 나무로 변해버릴 것 같아서 밑재가 본전이니까 한번 치료해보자. 그리고 조심스럽게 원상태로 붙이고 마치 칼날이 부러졌을 때 기부스 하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이 나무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벽에 기대에 기대어 놓았습니다. 한 삼 주 동안 만지지 않고 가만히 두었는데 신기하게 삼 주 후에 이 나무를 옮겨왔더니 이 나무가 잎사귀가 그대로 붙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상처난 잎사귀를 저지하는 벽이 무너져 버렸다면, 또 사람들이 실수해서 그 잎을 떼버렸다면 그 고무나무는 보기가 별로 아름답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인내하고 벽이 견뎌줬기 때문에 그 고무나무가 볼품 있는 옛날의 그 모습을 그대로 되찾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본문 잠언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날카롭게 하는 철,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친구, 묵묵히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인내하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 민족, 우리나라의 교회를 함께 거룩하게 빛나는 멋진 친구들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내하는 여러분들과 전국의 모든 성도들을 통해서 이 땅을 참된 회복의 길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도구들로 여러분을 쓰실 것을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앞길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무안군 기독교연합회 전임 회장님이신 최정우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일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게 하시며 오늘도 선교적인 각오로 이 땅의 창조의 질서를 허물고 교회와 가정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사단의 역사들을 가로막기 위해서 선교적 각오로 이 귀한 이 선포식과 거룩한 방파제 역사를 진행하시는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 머리 위에 또 우리 무안군 기독교연합회에 속한 모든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